엘앤씨바이오입니다. 엘앤씨바이오도 상장한 지 한 이제 4개월 정도 됐습니다. 4개월 조금 안 됐는데요.
오늘은 다 따끈따끈한 종목들 가져오셨네요.
네, 예, 다 신규 상장주로 이제 좀 갖고 왔는데, 일단 그 최근에 이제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는 횡보를 보이고 있죠. 횡보 장세를 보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직 재생 쪽 제품 중심이 많습니다. 고령화가 이제 진행을 함에 따라서 피부 이식 쪽 관련된 부분을 하고 있거든요. 피부 이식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, 특히 암 환자 중에서도 유방암 이제 수술 이후에 동종 피부를 이제 갖고 싶어하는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피부 이식이 필요하는 거거든요. 원래 갖고 있던 피부를 그 이식을 하는 데 있어서 재건수에 대한 부분들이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쪽 관련된 부분이 있고요.
네.
<clears throat> 지금 현재 피부 이식재 시장이 메가덤으로 했었을 때 마켓 쉐어가 한 45% 현재 해가지고 이 회사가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두 번째는 이제 신제품 골 이식재인데요. 골을 이식하는 건데 메가본 뼈죠, 뼈.
네.
함량이 높은 이 뼈를 이제 지속적으로 이식하는 부분인데 2019년부터 본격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어서 40억에서 50억 원대 매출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세 번째는 인체 조직에 대한 부분이 이식인데요. 결국은 다 갖고 있는 피부나 이러한 뼈나 조직이나 이런 걸 이식한다고 보면 됩니다.
네.
거기에서 매출액이 30% 이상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, 그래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40% 이상 증가해서 총 한 105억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결국 지금 이 제약바이오 중에 바이로메드나 뭐 HLB, 한미약품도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엘앤씨바이오 같은 거는 좀 그 시가총액 작은 규모의 이제 기업이죠. 근데 상대적으로 지금은 기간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하방 경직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최근에 그 자금 공모 자금을 받은 거 갖고 IPO 자금 조달이 360억이었는데 그걸 가지고 했을 때 이종 연골과 이제 동종 연골종에 대한 신제품 개발 비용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. 아무래도 꿈을 먹고 가는 기업이 제약바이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로 봤었을 때는 충분히 성장 모멘텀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
현재 value도 굉장히 쌉니다. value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올라가서 한 19배 수준, 제약바이오가 고PER를 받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한 19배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value적으로 좀 매력이 있고 상대적으로 봤을 때 성장성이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좀 좋게 보고 있고요. 목표가를 제시를 해드리면은 26,000원 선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1차 목표가인데 그 이상 더 갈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, 다만 아무래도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한 방에 올리는 게 아니라 눌렸다 올렸다 눌렸다 올렸다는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26,000원 말씀을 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손절가는 18,500원 이탈 시 손절하는 전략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